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프리카티비에서 코인 만든다, 코인 만든다 해가지고 아, 내용 가져왔는데, 아프리카가 애초에 코인 사업을 이미 하고 있었죠.
하고, 하려고, 어, 어.
이미 하고 있습니다. 뭘 하고 있냐? 우리가 아프리카티비 계시는 분들 있죠? 오른쪽 위에 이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네.
선 세, 선 네 개. 아니, 선이래. 점 네 개.
어, 그림은 뭔가요?
아, 이거요? 이터널 시티 투. 제가 이터널 시티 좋아했거든요.
어, 어,
이터널 시티에서 제가 문상, 문상으로 이것저것 이상한 것도 해봤고, 거기서 뭐 바이크도 타고, 이게 좀 많이 했어요.
어, 어.
하여튼, 어, 여기 선 네 개, 이제 선이래 또. 점 네 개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에이에프티 마켓.
네네.
아프리카 마켓 딱 누르시면 뭐가 나온다? 이렇게 엔에프티를 파는 마켓이 뜨게 됩니다.
어, 투자와 후원을 동시에
네, 제작한 비제이한테 오십 퍼센트, 도와준 광고주 삼십삼 퍼센트, 함께한 유저 이 퍼센트. 자, 그러면 나머지 사십오 퍼센트는 누구 거니?
내 거.
아프리카 거니?
야, 너, 뭐, 어, 어디, 어디 있어?
이 사십오 퍼센트 돈 어디 가냐, 이거. 안 적혀져 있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사십오 퍼센트 어디 가지? 누구 돈이지?
그, 어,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플랫폼에서, 플랫폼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먹는다고요?
아니, 원래 아프리카티비 별풍선도 거의 베스트 비제이 아니면은 그 사십 퍼센트가 아프리카 거야.
그 오픈시가 이 점 오 퍼센트 먹어요.
어, 어,
오픈시가 전 세계 일 등 엔에프티 마켓이죠?
어, 어.
걔네들이 이 점 오 퍼센트 먹어요. 우리나라는 사십오 퍼센트?
아니, 뭐, 특성상 그럴 수 있지.
아, 그, 그, 그럴 수 있...
트위치가 얼마 먹어?
트위치요?
어.
트위치는 엔에프티 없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엔에프티 말고 그 후원금, 그러니까 후원금 개념으로 봐야지.
아, 후원금 이십 퍼센트인가 먹어요.
투자와 후원을 동시에잖아.
십 퍼센트인가 이십 퍼센트 먹어요.
그치? 이게 후원 개념으로 봐야죠. 그러니까 이걸 엔에프티 뭐 다른 그 거래소의 수수료를 비교할 바는 아니고, 이건 이제 별풍을 쏴, 쏘거나 금전적인 혜택을 줬을 때 몇 프로를 뛰어가느냐, 그 차이로 봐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러면 다른 플랫폼들과 크다 그렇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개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아프리카 티비 사랑합니다. 아, 어.
어, 내가 중간에 눈치를 챘어. 중간에 눈치를 채가지고 호랑이 형이 하트를 보내길래, 어, 내가 그냥 가만히 멈췄어.
야, 나 혼나.
어, 알았어요.
맨날 카톡 한다고. 아까도 했어. 나 혼난다고.
아까도 했어요? 어, 나도 아프리카 사랑해.
어. 어.
아프리카 사랑해.
야, 눈치 봐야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왜 그러냐면 아프리카 티비에서 이런 걸 만들기 때문입니다.
네네.
여기 보시면 이제 캐릭터를 만들어서 팝니다.
아, 나 이분 실제로 봤는데.
아, 저도 우리 같은 팀이었나?
어.
비제이 김시원해님?
어.
하여튼 엄청 봤습니다.
어.
그때 어제 이제 운동회 가가지고 이쁘다 캐야지.
생각보다 키가 엄청 작아서 깜짝 놀랐어. 키가 작다고.
이쁘다 캐야지.
어? 아, 이뻐.
어, 이뻐, 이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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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어, 어.
이쁘다 캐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 어, 이쁘신 분입니다. 이제 팬이 많기 때문에 이쁘다 캐야 돼.
내 스타일은 아니라서 그렇지.
<laughs> 이게, 어, 그러다가 그,
어, 왜, 왜? 나도, 나도 와꾸 박살났어도 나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야.
그러다가 와서 혼나. 그 팬분들 와가지고, 팬분들 와가지고 우리 혼나.
아, 이뻐.
이뻐.
엄청, 엄청 이쁘셔.
어.
그냥 나도 나만의 그 스타일이 있다고.
관점이 있다고.
네, 알겠습니다.
내 스타일이 아닌 거지.
네, 하여튼 이런 엔에프티를 팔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이게 철구 엔에프티가 상승률이 천백칠십오 퍼센트, 네, 비제이 문월님 오백육십칠 퍼센트 이렇게 아바타들의 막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런 엔에프티 장사를 하는데 문제는 뭐다?
네네. 오.
그 거래량이 쓰레기다.
오.
잘 안 팔려요. 이게 화끈하게 서로서로 매수매도 매수매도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런 게 별로 안 이루어지다 보니까 요즘 아프리카 쪽에서 신경을 좀 잘 안 쓰고 있더라고요.
네네. 음.
그런 아프리카가 뒤에서는 뭐 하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뭔데요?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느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준비했던 게 프리블록스, 프리메타, 비제이 아바타, <clears throat> 에이브이 토큰, 에이브이 토큰.
오. 에이브이? 에이브이?
에, 코인 이름이 그 에이브이 코인입니다. 에이브이 코인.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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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가 알던 그 에이브이가?
아프리카 비디오.
아!
<laughs> 어.
아, 그거구나. 나 어덜트 비디오인 줄 알았잖아.
어, 야, 이거 이상하게 생각하면 돼.
어덜트 비디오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어, 어, 어,
아프리카 비디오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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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A, 에이브이 토큰까지 해가지고 이제 상표 등록을 넣었다고 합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비제이 아바타 나왔죠.
네네.
나머지 것들이 삭삭삭 나오면 되는데 이제 그런 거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에이브이 토큰은 근데 상표권 거절당했대요.
어.
이름이 너무 구리다고, 이름이 뭐 구분이 안 된다 해가지고 거절당했고, 하여튼 얘네들이 이번에 사업을 실시하기 위해서 회사원을 뽑습니다.
네네. 오.
자, 제가 채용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아프리카티비 자회사 프리메타, 아까 보시면 상표권에서 이제 프리메타 나왔죠.
네네.
이 프리메타가 나와서 블록체인 개발할 사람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그 본사에서 하는 건 아니고 자회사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 자회사로 적혀져 있습니다.
네네, 자회사에서 하는 겁니다.
네, 자회사에서 블록체인 개발할 분을 모시는데 이 블록체인도 어떤 블록체인을 개발하느냐? 여기 보시면 mainnet 구축 경험이 있으신 분, 쉽게 말해서 새로운 코인을 아예 만들어버리는 코인 네트워크를 만드시는 분들을 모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 하기 쉬운데 생각보다 돈 주고 사오면 됩니다.
그렇죠. 돈 주고 사도 되죠.
어. <laughs> 대부분의 mainnet 코인들이요, 기존에 어차피 소스는 다 개발이 다 되어 있어.
음.
다 되어 있는 거 그냥 사다가 내 입맛대로 살짝만 수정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네, 그런 거를 이제 만드실 분들을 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네.
이걸 보면 아프리카티비에서 이제 코인이 나오는 게 거의 확실치 않을까 싶은데 이게, 이게 또 어떤 내용인지 또 자세하게 한번 알려주실래요?
그냥 아프리카 티비에서는 어차피 자회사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본사랑은 상관이 없다. 약간 그런 입장이에요.
음.
그래서 뉴스도 그렇게 올라왔어요.
네네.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전화를 한번 때렸대요. 전화를 때려서 물어봤다.
아니, 아니 모르신대 자기는.
네, 알겠습니다.
어, 자회사에서 하는 거라서 본사 직원이라 잘 모르겠대요.
음.
음.
그래서 아프리카티비 쪽 자회사에서 이제 코인이 나오고 그 코인이 나오게 되면 아마 아프리카티비 쪽에 뭔가 재밌는 게 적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져왔습니다.
음.